예, 미넬씨!
예, 네, 봐봐요.
이건 뭐요?
그게 뭐냐면 아주 낮은 확률로 철조각이 돼요.
<laughs> 미넬씨 여기서 쌀먹하는 거예요? 뿌숑 빠숑 뿌숑 만들고 있는 거예요?
아, 일로 와봐요, 찬씨.
이거 재료 넣어가지고.
예.
1위는 만들었어, 여기.
뭐요?
어디야?
이게 바로 테크놀로지야.
이거 뭐야? 야, 여기 울려!
야, 여기서 0층 딱 누르면은
예, 뭐야? 뭐야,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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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뭐야? 야, 뭐야? 어머, 어머.
엘리베이터 테크놀로지야.
<laughs> 테크놀로지야!
테크놀로지야.
<laughs> 야, 씨, 뭐야, 이거?
테크놀로지야. <laughs> 지리지 지리지.
야, 레전드! 야, 이거 그럼 이 밑에서 광산 만들 거야?
광산 하나 해야죠 이제.
여기를 그냥 쭉 직선굴 파자.
여기를 좀 가자. 저 이거 저희 Y좌표 내린 것까지 쭉 내릴 테니까 이거 일자로 좀 이따가 이거 위에 좀 캐주세요. 요거 요거.
가봐, 가봐, 가봐. 언제 돼?
에?
언제 <laughs> 돼, 박종박?
아, 이거 지금 철곡갱이가 난 아무것도 안 돼 있어서 조금만 기다리쇼.
박종박!
아,
종박씨! 언제 돼?
예.
<laughs> 언제 돼?
금방 할게, 금방 할게, 금방 할게.
해.
금방 할게.
박종박! 언제 돼?
아, 예.
<laughs>
<laughs> 아우.
아, 언제 돼?
지금 뚫어놔, 뚫어놔.
됐어? 으때! 된 건가? 쟤 왜 뒤졌냐? 슬슬 나 다이아 곡괭이 또 수리하러 올라가긴 해야 해요.
아, 그럼 올라갔다 오셔요. 아니면 철곡갱이 쓰실래요?
아이, 난 쓰레기 같은 거 못 써.
아, 고급이샤?
그래요.
오이. <laughs> 뭐 하는겨? <laughs>
<laughs> 예, 미넬씨!
예, 네, 봐봐요.
이건 뭐요?
그게 뭐냐면 이 돌이 캐지면서 맷돌에 갈려.
예. 예.
갈리면은 이렇게 자갈이 돼요.
예, 예. 자갈이 되면요?
자갈이 이렇게 가면서 얘가 씻어요, 이거를, 자갈을.
예. <laughs> 자갈을 씻어요. 예.
예, 그러면은 부싯돌이 돼요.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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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그리고 여기 봐봐, 여기 또 아주 낮은 확률로 철조각이 돼요.
아.
철조각이 그리고 여기도 모여서 대야에 딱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철이 완성되는 거예요.
<laughs> 미넬씨 여기서 쌀먹하는 거예요?
<laughs> 예, 쌀먹해야죠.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쌀먹 공장이었네, 이거.
<laughs> 보수입이죠, 보수입.
아, <laughs> 무슨, 불러봐, 쟤.
네. 오나지?
아, 저 위에 저 블럭 때문에 못 오는 거 아니요? 이거 뚫고 오네.
뚫고 온다. 야, 왔다, 왔다.
아, 좋다.
어휴, 시상해.
나이스입니다.
어휴, 시상해.
야,
야, 테크놀로지야.
어휴, 시상해.
테크놀로지야.
테크놀로지야.
<laughs> 테크놀로지야.
잠시만, 나도.
<laughs> 아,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잠깐, 이거 1층으로 보내놓고, 이거 캐자.
예. 이거 파자. 물 없어, 이거.
잠시만, 물 못 들어왔는데?
<laughs>
<laughs>